안녕하세요. Wise Caterpillar입니다. 저는 지금 특별한 곳에 와 있는데요. 오, 여기에서도 배추흰나비를 어김없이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어디냐? 짜자잔, 여기 창덕궁이에요. 우리나라 조선시대 대표 궁궐 중에 하나죠. 예, 창덕궁에 지금 나와 있는데, 창덕궁에 또 여기에도 꽃밭이 있고 꽃이 있는 곳에는 어디나 어김없이 이렇게 나비들이 있는데요. 배추흰나비가 좀 많이 보이네요. 네. 배추흰나비는 우리나라 어디든, 네, 어디든, 예, 가면 만날 수 있는, 정말 가장 친숙한, 네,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나비인데, 물론 여기는 지금 창덕궁이고, 제가 사는 곳은 창덕궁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배추흰나비는 제가 키운 나비들은 물론 아닙니다. 제가 키운 나비들하고 직접적인 관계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제 배추흰나비만 보면은, 이제 남 같지가 않아요. 굉장히 친숙하게 느껴지네요. 네. 이렇게, 배추흰나비, 열심히 또 꽃이 있는 곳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꽃에서 꽃으로 날아다니면서, 예, 꽃들의 수분을 돕고 있네요. 네, 배추흰나비들 <laughs> 열심히 일해주세요. 파이팅! 안녕. <laughs> 이제는 배추흰나비 보기만 해도 반가워요. 우와. <laughs> 네, 오랜만에 Wise Caterpillar였습니다.